코펜하겐 해석 두 번째는 확률 밀도입니다. 입자의 상태는 파동함수에 의해 결정된다. 파동함수의 제곱은 측정값의 확률 밀도를 나타낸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요. 전자가 이중 슬릿을 지나서 스크린 벽에 붙을 때 여기에 붙을지 아니면 여기에 붙을지 여기에 붙을지 이걸 모른다는 얘기예요. 어디에 붙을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확률로 표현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중앙 지점에 붙을 확률이 가장 높거든요. 여기 붙을 확률이 예를 들어서 사십 퍼센트, 여기에 붙을 확률이 뭐 삼십 퍼센트, 여기에 붙을 확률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확률적으로 기술할 수밖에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얘기를 듣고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되는데 또 그걸 견디지 못하는 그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닐스 보어의 이 얘기를 듣고 뭐라고 말했냐면, 물리학에 확률이 들어오면 안 된다. 물리학은 결정론으로 기술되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결정론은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 태양이 있고요. 여기 지구가 있어요. 공전 궤도가 있고요. 공전 속도는 일 초에 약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이렇게 공전 속도가 딱 정해지면 지구가 공중 궤도에서 일 초에 삼십 킬로미터를 이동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지구가 일 초 전에는 이 지점쯤에 있었겠죠. 그리고 일 초 후에는 이 지점쯤에 있을 거고요. 이 거리의 차이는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가 되죠. 삼십 킬로미터. 이렇게 현재 위치와 속도를 알게 되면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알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결정론이에요. 기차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현재 기차가 대전쯤에 있어요. 이 기차의 속도는 시속 백 킬로미터고요. 대전에서 부산까지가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가 차이가 나고요. 서울에서 대전도 약 이백 킬로미터가 차이가 나요. 이 기차는 두 시간 전에 서울에 있었고요. 두 시간 뒤에 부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한 시간에 백 킬로미터 달리기 때문이죠.
결정론과 확률론 사이에 카오스 이론이라고 있어요. 나비 효과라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론인데, 지구 어딘가에서 일어난 작은 변화가 지구 반대편에서는 태풍을 만들 수 있다라는 내용의 이론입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투수가 공을 던졌어요. 이 공이 타자까지 오는데 여러 가지 조건이 겹쳐져 있거든요. 공의 회전이 있을 거고요. 속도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아래로 당기는 중력의 영향도 받고요. 바람의 저항도 있겠죠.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영향을 받으면서 공이 타자에게 날라오는 거예요. 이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공이 포수에게 정확하게 어디로 갈지를 예측하기가 사실상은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럭비공도 마찬가지로 여기로 튈지 여기로 튈지를 예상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상 예상이 불가능합니다. 태풍 같은 이런 날씨도 마찬가지인데요. 날씨에 영향을 주는 조건들은 어떤 것들이냐면 기압, 기온, 습도, 바람, 구름의 양, 구름의 형태, 강수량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많은 조건들이 있으니까 이런 날씨가, 태풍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불지, 어디로 이동할지 이런 것들은 사실상 예상이 불가능하다라고 말하는 게 카오스 이론입니다. 어쩌면 카오스 이론도 확률론을 지지하는 입장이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아인슈타인은 지금 현재 기술로는 여러 가지 조건이 겹쳐 있을 때 미래를 예측하기가 어렵지만 나중에 기술이 많이 발달해서 슈퍼컴퓨터가 등장하게 되면 날씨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지도 모른다 라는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이게 아인슈타인의 주장이었습니다.